안녕하세요. 광명장애인종합복지관 운동기능향상실입니다. 오늘은 퓨티를 이용한 손의 내재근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퓨티는 손의 근육 발달 운동을 위한 치료용 찰흙인데요. 가정에서는 고무찰흙이나 클레이 등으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네 손가락으로 퓨티를 꽉 쥐어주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손가락을 포함한 다섯 손가락으로 퓨티를 꽉 쥐어주세요. 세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 검지, 중지를 편 상태에서 퓨티를 다음과 같이 눌러주세요. 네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 검지, 중지를 구부린 상태에서 퓨티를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둥글게 만든 퓨티를 두 손가락 사이에 넣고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바닥에 퓨티를 놓고 손가락을 편 상태에서 굴려줍니다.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측면 사이에 퓨티를 놓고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퓨티를 당겨줍니다. 여덟 번째 동작입니다. 엄지, 검지, 중지 손가락 사이에 퓨티를 넣고 누르면서 당겨줍니다. 아홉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의 새끼손가락 쪽에 퓨티를 넣고 당겨줍니다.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생각만큼 잘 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해보시면 손의 기능 강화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꾸준히 해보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 광명장애인종합복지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